저는 커널형 이어폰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지만 대중교통을 자주 이용한다면 노이즈 cancelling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래서 에어팟 프로를 쭉 써오고 있죠. 에어팟 맥스도 있지만 휴대성이 떨어지고 야외에서 착용하기에 시선이 부담스러워 잘 들고 나가진 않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어떤가요? 에어팟 프로가 출시된 지 3년이 다 되어갑니다. 하지만 헤드셋을 제외한다면 여전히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시장에서 성능만 놓고 본다면 에어팟 프로의 경쟁자가 딱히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애플 생태계의 제품을 쓴다면요. 저는 에어팟 프로를 사용하기 전에 갤럭시 버즈, 버즈 라이브를 사용해 봤지만 노이즈 캔슬링 성능 때문에 결국 에어팟 프로에 정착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쓰면 쓸수록 에어팟 프로는 음악 감상에 있어서는 듣는다는 그 사전적 의미 이상으로 재미를 주는 제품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재미를 위해 뭔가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니나 타사의 제품들을 항상 마음에 두고 있었지만 왠지 왠지 모르게 끌리지 않더라고요. 소니 WF-1000XM4 제품도 고민을 꽤 했지만 왠지 갤럭시 버즈와 유사한 형태의 디자인이라 결국 끌리지 않더라고요. 물론 지갑 사정이 여유가 된다면 사서 써봤겠지만 저 같은 일반 소비자가 모든 브랜드의 제품을 다 사용해 볼 순 없죠. 그러던 중 최근에 에어팟 프로의 유닛 한쪽을 잃어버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물론 다시 찾긴 했지만 잃어버린 순간 생각했죠. 에어팟 프로를 다시 사기엔 너무 애매한 시점이고 에어팟 프로 2를 기다리는 게 맞지만 출시 주기가 워낙 길고 루머만 무성하니, 그런데 노캔 이어폰 없이 대중교통을 타기는 더더욱 싫었죠. 그러다 나씽이어원이라는 제품에 눈이 갔습니다. 속이 뻥 뚫린 투명 디자인, 생긴 것은 에어팟 혹은 에어팟 프로의 그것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투명 디자인을 채택함으로써 전혀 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유닛뿐만 아니라 충전 케이스까지 투명하죠. 그리고 다른 어떤 것보다도 설득력이 있는 것은 가격이었습니다. 11만 9천원이 비록 싼 가격은 아니지만 준수한 성능의 예쁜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이 이어폰의 값을 매긴다면 11만 9천원은 정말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었습니다. 물론 저는 에어팟 프로를 다시 찾았지만 한번 눈에 밟힌 제품은 사야만 직성이 풀리는지라 결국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구매도 무신사를 통해서 해야 했는데 출시한 지 꽤 시간이 지난 지금도 항상 재고가 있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저희 경우에는 관심 목록에 추가해두고 일주일 정도 모니터링을 하니까 재고 알람을 받고 주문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구매 후 약 2주일 동안 낫싱이어원을 에어팟 프로와 함께 쓰면서 놀라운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우선 디자인이 매우 예쁩니다. 특히나 케이스에 넣어둔 채로 책상 위에 올려두고 다른 일을 하다가 책상을 보면 낫싱이어원 이어폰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속이 들여다 보이는 투명한 케이스에 빛이 반사되어서 반짝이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케이스를 열고 닫을 때 힌지의 느낌이라든지 여닫는 소리가 너무 부드럽고 고급스러워서 사용하는 내내 만족감을 줬습니다. 케이스가 좀 가볍거나 힌지가 헐거우면 저렴한 제품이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데 이 제품에서는 전혀 그런 점을 느끼지 못했고 마치 에어팟의 케이스를 쓸 때 느끼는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었죠. 그리고 유닛이 에어팟 프로보다 약 20% 가벼운 만큼 착용감도 훨씬 좋았습니다. 커널형 이어폰이니만큼 ear tip의 사이즈에 따라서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착용감에 대해서는 좋거나 훌륭하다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블루투스 연결 속도도 상당히 빨랐습니다. 귀에 꽂자마자 1초의 지연도 없이 연결음과 함께 직전 기기와 연결됩니다. 에어팟의 경우 연결이 되었는지 꼭 확인하고 노래를 재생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그럴 필요 없이 연결되었음을 피드백을 통해 바로 알 수 있으니까 믿고 음악을 재생해도 되는 거죠. 노캔 이어폰이니 노캔 성능도 중요한데 에어팟 프로의 성능만큼은 아니지만 갤럭시 버즈 정도의 성능을 내주는 것 같았습니다. 에어팟 프로의 경우에 노캔 성능이 좋은 만큼 장시간 착용하면 먹먹해서 피로도가 좀 크다라는 단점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노캔 성능을 조금 덜어내고 그만큼 장시간 사용할 때 피로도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소리의 품질에 그렇게 민감하지는 않지만 에어팟 프로 대비 절대 꿀리는 음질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더 선명해서 좋았습니다. 한 번씩 소리가 뭉치는 음역대가 있긴 한 것 같은데 이것도 제 주관적인 느낌이라 정확하진 않습니다. 깨알 기능이지만 유닛을 위아래로 swipe하면 음량 조절 기능도 가능하죠. 에어팟 프로에서 못 쓰던 기능이기 때문에 너무 반갑습니다. 충전 케이스는 이렇게 거치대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컨트롤 앱 또한 매우 심플하고 직관적이며 최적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 흔히 애플 제품에서 느끼던 특징들에 낫싱의 해석이 들어간 것 같았습니다. 이런 제품이 에어팟 프로의 3분의 1 가격인 것을 생각하면 놀라울 따름입니다. 예쁜 디자인에 좋은 마감, 준수하거나 좋은 성능, 거기다 만족스러운 가격까지. 그럼에도 단점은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에어팟 프로에서 당연하던 기능, 애플 제품 간의 물 흐르듯 자연스러운 멀티 페어링 기능이 안 되어 아쉬웠습니다. 아이폰을 쓰다가 아이패드를 쓰려고 하면 페어링을 새로 해줘야만 했습니다. 이 과정이 너무 불편해서 저는 아이패드를 휴대하는 날에는 에어팟을 따로 챙겨야만 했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주변음 허용 모드, 끄기 세 가지 모드가 존재했는데 제스처만으로 동작하기에 변경 효과음이 직관적이지 않고 모드 간의 변화점이 드라마틱하게 뚜렷하지 않아서 지금 이게 무슨 모드인지 헷갈릴 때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주변음 허용 모드에서 내 목소리가 나에게 울려서 돌아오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듣는 데는 문제가 없었지만 누군가 대화를 하기에는 불편했습니다. 결국 답답해서 이어폰을 빼고 맙니다. 또 투명 케이스의 특성상 스크래치에 취약했습니다. 이런 단점들이 분명히 있지만 99달러, 11만 9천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하면 이 정도 불편함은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나싱의 방향성처럼 느슨해진 혹은 에어팟이 지배하고 있는 이어폰 시장에 새로운 긴장감을 불어넣어줄 제품이 맞긴 한 것 같습니다. 에어팟 프로 2세대를 기다리며 지친 저에게 나씽이어원은 상당히 신선한 경험을 해주는 고마운 제품입니다. 당분간은 낫싱이어원 때문에 저의 오디오 라이프가 풍요로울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조사 나싱에서 다음으로 출시할 것으로 기대되는 나싱폰이 너무나 기대됩니다.